본인 돈을 투자해서 하는 알바는 없습니다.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제안은 반드시 의심하셔야 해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이어 브라더스의 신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 에스엔에스, 문자, 온라인 등을 통해서 부업 알바, 뭐 팀미션 알바, 여러 가지 알바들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최근 급증하는 팀미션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미션 사기란 여러 명이서 혹은 리뷰를 써주면 적당한 포인트를 주겠다, 돈을 주겠다 등의 사기입니다. 자, 상품을 사고 후기를 쓰면 수수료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접근을 하게 되고요. 초반에는 신뢰를 얻기 위해서 적당한 소액의 출금을 해주곤 합니다. 자, 사기의 전형적인 수법. 자, 일 단계 가상의 쇼핑몰에 가입을 시키고 상품 구매를 유도합니다. 자, 일 단계에서 소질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브이아이피방으로 초대를 해주겠다고 유인합니다. 자, 삼 단계. 자, 오 회차까지 빠짐없이 입금을 해야 출금이 가능하다. 뭐 그런 조항을 두고서 출금이 바로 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팀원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중도 포기를 하게 되면은 전체가 받을 수 없다. 팀에 대한 책임제로 함부로 빠져나갈 수 없게, 빠져나가게 된다면 죄책감을 얻을 수 있게 뭐 그런 식으로 올가매곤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피해자들은 내가 빠지면 팀원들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에 대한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에 시달려서 함부로 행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몇만 원, 몇십만 원 뭐 이렇게 시작되지만 추후에는 몇천만 원 뭐 이렇게까지도 금액 단위가 올라가곤 합니다. 자, 이때 아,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면 대출을 권유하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뭐 그에 상응하는 돈을 뭐 대신해서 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유혹합니다. 자, 추가 입금을 지속해서 거부하거나 뭐 경찰에 신고했다고 한다면 방을 폐쇄하고 새롭게 방을 파게 됩니다. 잠수 타는 거죠. 자, 쇼핑몰 사이트는 대부분 이제 조작된 사이트고요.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팀원들 또한 허상의 인물들로서 포진되어 있는 사기 집단입니다. 자, 신고하거나 의심을 하게 되면 곧바로 새로운 사이트, 그 새로운 톡방을 파서 그쪽으로 다시 보내게 됩니다. 자, 대부분 해외 아이피를 이용하면서요, 사업자 또한 위조된 사업자 혹은 전혀 사기와는 상관없는 사업자들을 활용하면서 추적이 어렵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자, 팀미션 알바에 대한 주의사항 알아볼게요. 본인 돈을 투자해서 하는 알바는 없습니다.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제안은 반드시 의심하셔야 해요. 자, 가짜 쇼핑몰에 가입, 그리고 단체방에 초대, 그리고 지속적인 입금을 원할 경우, 자, 이런 경우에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피해를 입었다면 즉각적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셔야 하고요. 그에 상응하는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최근 급증하는 팀미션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누구나 언제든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작은 의심일지언정 반드시 확인 또 확인을 하시고요. 주변에 경각심을 알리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자, 팀미션 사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 혹은 위에 있는 상담 전화를 통해서 자세한 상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무료 상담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편안하게 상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로이어 브라더스의 신피디였습니다.